안녕하세요. 시흥이 좋다의 문현숙입니다. 요즘 세상이 참 빠르게 변한다는 거 느껴지시죠? 변화와 발전의 속도가 빠르고 또 빠른 걸 좋아하는 한국인의 특성이 만나서 IT 강국을 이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비처럼 빠른 세상의 비밀이 바로 광통신에 있다고 합니다. 이 광통신의 산실이 시흥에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한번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바로 fostec입니다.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에 자리하고 있는 fostec. 멀리서도 아담한 금빛 건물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fostec은 광통신 전문업체로 광통신 장비를 생산해내는 그야말로 정보통신 강국의 비밀기지인 셈입니다.
광통신의 산실이라는 말이 어울리게 정말 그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봐도 잘 모르겠거든요.
예.
몇 가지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가 생산하는 제품은 이 광점퍼 코드와 커넥터, 그런 감쇄기, 어댑터 종류가 되겠으며, 감쇄기 종류는 고정 감쇄기와 가변 감쇄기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감색이라는 건 어떤 제품이죠?
감쇄기는 빛의 세기를 적절히 조정해서 사용자가 광통신을 적절하게 줄였다 늘렸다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품이 되겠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는 가변 감쇄기는 0dB부터 40dB까지 가변적으로 조정해서 사용자가 적절하게 통신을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여기 보시는 이 제품은 coupler라고 해서 1대4 coupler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의 가입자를 갖다가 4개의 가입자를 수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변환 컨버터로서 광신호를 전기신호로 바꿀 수 있고 전기신호를 광신호로 바꿔서 기존에 있는 그 구리선으로 된 통신과 광신호를 결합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네.
일반 금속 케이블과 달리 유리섬유를 이용한 광 케이블은 그야말로 정보가 빛의 속도로 이동하게 되니 정보의 속도와 양이 실로 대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특성상 광 케이블은 원거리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그 쓰임새가 주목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fostec 공장을 둘러보니까요.
네.
아, 광통신이란 이런 거구나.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 광통신이 세상에 모습을 드러낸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왠지 그 회사를 설립하신 데는 성년지명이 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설립하시게 된 배경이 어떻게 되나요?
우연한 기회에 그 스위스에서 디지털 TV를 위한 그 광통신 기술을 접할 기회가 있어서 무작정 영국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어,
가까운 친구이자 선배인 어떤 분이 권하게 됐죠, 저를. 사업을 한번 해봐라.
네.
큰 도움을 받고 이제 사업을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1998년도에 설립을 했습니다.
1998년이요.
예.
그럼 지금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하시고 또 성과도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
네. 예, 그 이후로 고생도 많이 했죠.
네.
그 결과로 2005년도에 벤처기업으로 인증을 받았고, 그 이후에 이노비즈 기업, 또 경기도에서 선정된 유망중소기업, 또 더군다나 더 큰 것은 수출을 또 원활히 잘한다고 해서 또 수출 유망중소기업, 이런 많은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네. fostec의 기술의 변화를 보면 세상의 변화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되나요?
약 302조가량의 광통신 시장이 전 세계에 있습니다.
네.
비록 저희가 조그마한 회사지만 더욱더 노력해서 전 세계에 으뜸가는 fostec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빛을 이용해 정보를 주고받는 광통신은 기존의 금속선을 이용한 유선통신이나 주파수를 이용한 무선통신에 비해 높은 안전성과 저렴한 비용, 무엇보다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정보를 수만 배까지 동시 처리가 가능한 차세대 통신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fostec의 앞선 기술력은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세계적으로 광통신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외 경쟁력에 굉장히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지금 해외 여러 국가에서 저희 제품에 대한 문의를 많이 받고 있고요.
네.
지금 국제적으로도 신기술이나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있어서 저희 제품에 대한 사용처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고요. 저희 가격이 미국이나 일본의 제품들보다 한 5분의 1 정도로 저렴해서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한 만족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네. 좀 과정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현재 여기 이쪽에 있는 게 이제 광섬유 케이블입니다.
오, 예, 막 색색깔로 굉장히 많은데 뭐 다른가요? 색깔별로요?
색깔별로 이제 했을 때 노란색은 이제 싱글 모드 케이블이고요.
네. 네.
주황색은 이제 multi-mode 케이블. 그다음에 그 multi-mode 케이블 중에서도 그레이드가 있어서 그 그레이드에 따라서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OM2급, OM3급 해가지고 그 그레이드에 따라서 전송 능력이 틀려지는 거죠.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케이블들이고요.
아, 그래요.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우레탄 케이블이라고 해서 좀 밀리터리 쪽이나 이런 쪽에 사용할 수 있는 케이블들입니다.
네. 예.
케이블 이쪽에서 이제 말려서 나와가지고요.
네.
당기는
아, 그렇군요.
제품에 따라서 커넥터 부품을 이제 이쪽에서 묶는 거죠. 케이블 외피를 이제 자동으로 탈피를 하는 과정입니다. 사람이 수동으로 탈피하는 경우가 있고 길이에 맞춰서 재단 길이를 일정하게 할 경우에 자동으로 이제 길이를 세팅을 해놓고 그 길이에 맞춰서 탈피를 하는 거죠.
네. 정확하게 그러면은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광섬유의 그 앞단에다가 광ferrule이라고 해서 파이버를 정렬시키기 위한 그 정렬 도구 개념이죠.
네.
그런 부분을 이제 삽입을 하면서 굳히는 과정입니다.
아, 그래요?
지금 현재 여기 보이고 있는 부분이 이제 광섬유고요. 그 바깥쪽에 피복입니다. 그 피복을 탈피를 해서 그 부분에 이제 회로라는 부분을 삽입을 하는 거죠.
오, 예. 음. 그러면 지금 이렇게 끝난 부분을 이 끝 부분을 네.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현재 지금 에폭시로 광섬유가 보호가 되고 있고 그 부분들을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앞부분을 서로 이제 연결을 시켜주기 위해서 단면을 가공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단면을 가공을 하면 125 마이크로의 광섬유 부분을 확대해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지금 정 가운데 빛나고 있는 부분이 이제 광코어라고 해서 그리로 신호들이 연결이 되는 거고, 단면 가공 상태에 따라서 그 부분을 이제 정밀하게 가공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음. 음. 아, 그렇군요.
회로를 서로 정렬시키기 위한 하나의 하우징 부분입니다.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제품을 출하하기 전에 제품을 품질 검사하는 과정입니다.
네.
그래서 광 제품이라는 건 전수 검사를 하고 그 제품 상에서 일정한 특성치 이하의 제품들이 나오게끔 해서 그걸 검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전수 검사하고 일련의 과정이고, 그 상황에서 단면 검사도 다시 한번 재차 하면서 이제 확인을 하는 과정들입니다.
이 제품은 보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좀 굵기가 좀 굵은 것 같아요. 뭐 특별히 사용되는 곳이 있나요?
현재 이 제품은 이제 HD TV용 방송용 케이블입니다. 그래서 현재 KBS라든가 SBS, MBC 쪽에도 지금 납품을 좀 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네.
현재 국내에서는 fostec 유일하게 지금 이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반적인 광 케이블 같은 경우는 광만 전송을 하지만은 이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현재 광과 그다음에 전기 신호를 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광 복합 케이블이라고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 미디어 컨버터를 여러 개 연결해 놓고 신호가 전송되는지 제대로 연결되는지 동작되는지 여러 가지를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광섬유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전송 속도가 빠르고 대역폭이 넓고, 그렇지만 이게 단점이 접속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광섬유를 10마이크로 단위를 정렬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이 장비가 그 융착, 광섬유를 녹여서 접속을 해주는 장비입니다.
Working at fostec is truly a remarkable experience. At first, I was worried that the cultural differences may hinder my relationships with my coworkers, but in fact, they're very accepting. They're always willing to assist me when I do not understand something. At fostec, it is a high-speed environment because we have the ability to create, design, and produce our products. It is rare for a company to be able to have all of their resources in one building. It is quite rewarding to be able to see the development and production of what you are selling.
지금까지 포스텍은 성장에 성장을 거듭해서 달려왔습니다. 도전하는 정신, 공감대를 갖고 어떤 신뢰를 갖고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서 광처럼 빛나는 우리 포스텍을 앞으로 열어나갑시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빛, 이 빛만큼이나 변화의 속도도 굉장히 빠른데요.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포스텍의 마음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광통신!
포스텍이 만들어갑니다.